네, 이어서 제오 류 핵심 반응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류는 자기 반응성이죠. 자기 반응성 물질은 예, 탄소와 예, 그 다음에 산소, 그 다음에 질소, 이런 물질들이 예, 이제 그 구성이 돼 있어서 자기 스스로 폭발 반응을 일으키는 거죠. 그래서 외부의 충격이 약하죠. 그래서 어, 외부에 이제 그 충격을 주게 되면은 어, 자기 이제 스스로 폭발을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폭발 반응으로 어, 자주 나오죠. 그 자기 이제 분해 반응이죠. 자, 그러면은 그 자주 나오는 게 니트로그리콜, 그 다음에 니트로그리세린, 그 다음에 티엔티, 티엔피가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그 뭐가 나오는지 한번 오른쪽을 한번 볼게요. 네, 니트로그리콜은 이물질이 나온다. 그죠? 니트로그리콜은 여기 일 몰입니다. 일 차만 가니까 이물질이 나온다. 그 다음에 니트로그리세린은 사 차까지 가는 거죠. 네, 여기는 뭐냐면 이물질 플러스 시큼한 산이 나온다. 네, 그죠? 이제 사 차까지 가면 오바이트를 하죠. <laughs> 그 다음에 티엔티는요, 이 몰이 반응합니다. 자기 분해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예, 일수질탄이 나오는 거죠. 그 다음에 예, 티엔피, 예, 트리니트로페놀. 이거는 예, 이거는 일수질탄에다가 뭐가 들어가냐면 예, 이산화탄소가 들어가요. 자, 그래서 티엔티하고 어, 차이가 있는 게 여기는 이산화탄소가 들어간다. 자, 요거를 어, 이렇게 이제 어, 암기를 하시고요. 그러면 이 물질이 뭐냐? 이 물질은 이는 이산화탄소, 물은 에이치 투 오, 질은 질소, 이렇게 되겠죠? 예, 마찬가지로 씨오투, 에이치 투 오, 그 다음에 엔투, 그 다음에 산은 오투가 되겠죠? 일은 일산화탄소가 되겠어요. 씨오, 수는 수소가 되겠죠? 에이치 투, 질은 질소, 탄은 탄소. 여기는 어, 일은 일산화탄소, 그 다음에 수는 에이치 투, 그 다음에 질은 엔투, 탄은 탄소가 되겠고, 이는 이산화탄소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러면은 여기 앞에 계수가 있겠죠. 계수. 이 계수가 어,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수를 잘 에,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, 이거는 이제 어떻게 이제 확인하냐면은, 음, 자, 이 물질은 이, 이, 일입니다. 이거는 이, 이, 일. 자, 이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. 자, 먼저 여기 네모의 니트로그리세린. 이거는 뭐냐면 이게 십이, 그 다음에 십, 육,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십이, 십육, 일은 뭐냐면은 자, 술집에 가잖아요. 그죠? 야, 열두 달 내내, 예, 열려 있다. 그 술집이. 예, 딱 하루만 쉰다. <laughs> 언제 쉬는지는 모르겠지만, 예, 이 술집이 열두 달 열려 있고 딱 하루만 쉰다. 자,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아, 그래서 니트로글리세린 이 분자, 어, 구조식은 이렇게 되죠? C가 세 개, H가 다섯 개, O, N, O 투가 세 개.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, 어, 열두 달 열려있고 딱 하루 쉰다. 이게 술집이, 예, 이물질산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티엔티는 뭐냐면은 십이, 그 다음에 오, 삼, 이가 되겠습니다. 십이, 오, 삼, 이. 십이, 오, 삼, 이. 이거는 뭐냐면은, 네, 이게 지금 일수를 받으러 오잖아요. 그래서, 어, 일수를 받으러 이제 오는데, 일수가, 이자가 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. 엄청나게 세죠? 일수가 <laughs> 십이 점 오 퍼센트. 그래서 뭐가 됐다? 쌈이 붙었다. 예, 일수가 십이 점 오 퍼센트다. 십이 점 오 퍼센트. 이자가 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 뭐가 붙었다? 쌈이 붙었다. 이렇게 이제 외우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티엔피, 요거는 이요. 이거 두 몰인데 여기는 육사삼삼이. 육사생들이 삼삼이 이렇게 몰려다닌다. 이렇게, 에, 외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예, 티엔티와 티엔피 요거는요, 예, 질탄은 삼 몰, 이 몰입니다. 이거 똑같아요. 삼 몰, 이 몰. 예, 질탄 삼 몰, 이 몰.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니트로글리세린은 분자식이 어떻게 돼요? C가 두 개, H가 네 개, 그 다음에 O, N, O 투가 두 개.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래서, 어, 두 몰, 두 몰, 일, 하나 몰. 이렇게 일 몰, <laughs> 하나 몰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자, 티엔티는 뭐예요? 티엔티. 티엔티는 벤젠고리에 톨, 톨루엔, 그죠? 톨루엔이죠, 그죠? 여기에 니트로기가 세 개가 붙었다는 거죠. 엔오투, 엔오투, 엔오투. 자, 이게 티엔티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티엔피는요, 씨에이치쓰리 대신에 어떻다? 오에이치가 들어갔다. 그러면, 예, 트리니트로페놀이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뭐, 뭐 디디엠피의 원료가 된다. 그랬고, P가 페놀이에요. 페놀. 이거 페놀. 예, 예. 그래서, 어, 예, 이렇게 그 외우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그 니트로글리콜, 자, 씨투에이치포, 그 다음에 괄호하고 오엔오투가 두 개. 이게 뭐냐면 이물질이 나온다. 근데 이산화탄소, 물, 질소인데, 예, 둘둘 하나. 예, 둘둘 하나. 그 다음에 네몰의 니트로글리세린. 이거는, 예, 씨쓰리 에이치파이브 괄호하고 오엔오투가 세 개. 이게 니트로글리세린이잖아요. 이거는 이물질 산이 나오는데, 시큼한 산이 나오는데, 어, 열두 몰, 그 다음에 열 몰, 육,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, 예, 열두 달 열려 있다. 하루만 쉰다. 이 술집이, 얘네들이 가는 술집이 엄청 먹고 돌아다니는 거지, 한마디로. <laughs> 예. 하여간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<laughs> 누구라고 얘기를 안 하는데 저 아는 사람이 <laughs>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티엔티, 예, 티엔티는요, 일수질탄이다. 근데 왜 질탄을 받느냐? 예, 이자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상을 초월하죠. 그래서 싸움이 붙었다. 그 다음에 예, 티엔피는요, 예, 일, 이 수질탄인데, 예, 육사생들이 삼, 삼, 둘씩 멀리 댕긴다. 삼, 삼, 이 이렇게 멀리 댕긴다. 이렇게 외우시면 안 잊어버리겠죠?